함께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해요.
예수님 나의 자랑, 주의 이름 전하리. 어느 때에도 어느 곳에도 주의 말씀 배워가리. 그분을 알기 원해. 주의 말씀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주의 이름 전하리. 예수님 나의 자랑, 주의 이름 전하리. 어느 때에도 어느 곳에도 주의 말씀 배워가리. 그분을 알기 원해. 주의 말씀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주의 이름 전하리.
서진철 부장선생님께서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랜 시간 캄캄한 긴 터널을 지나는 것 같은 이 어두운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간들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를 깨달으며 지극히 높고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갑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통합아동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지켜주셔서 오늘 또 이 영상 예배로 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통합아동부 친구들 어디에서나 믿음의 모습 잘 지켜 세상의 본이 되고 하나님께 더욱 사랑받는 자녀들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 전도사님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힘든 시기를 지나는 우리 모두에게 힘과 능력이 되게 해 주시고 각 처소에서 드리는 이 온라인 예배에 참여한 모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30절, 23장 6절, 그리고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용기를 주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통합아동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요즘 뉴스를 보면 교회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지요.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 교회의 모습이 사람들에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이 아니라 모범이 되고 칭찬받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거겠지요. 우리는 그리고 또 나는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고 어떤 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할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말씀을 기대하면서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지난주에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 앞에서 했던 고별 설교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 사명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데 생명을 아끼지 않고 그 길을 달려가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 갈 것이라고 했지요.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헤어지고 바울이 두로에 머물렀을 때 두로의 제자들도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바울을 말렸어요. 바울이 가이사랴에 들러서 빌립의 집에 머물렀을 때도 그곳에 온 선지자 아가보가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어떤 힘든 일을 당할지 예언하면서 바울을 말리기도 해보고 부탁도 해보았지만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겠다는 결심을 바꾸지 않았어요. 결국 바울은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리고 마게도냐 지역 교회와 고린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모았던 연보도 전해주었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며칠 후 바울이 성전에 들어가자 군중들이 갑자기 달려들어 바울을 끌어내려 죽이려고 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이 싫었던 거예요. 이 소문을 로마 군대의 지휘관인 천부장이 듣게 되었어요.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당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죄가 밝혀지기 전까지 함부로 벌을 줄 수 없었어요. 천부장은 바울에게 어떤 죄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산헤드린 공회를 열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끌려가셔서 재판받으셨던 바로 그곳이지요.
산헤드린 공회는 모세의 율법을 해석하고 종교 재판을 하는 곳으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높은 기관이었어요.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지만 로마도 산헤드린 공회의 결정은 존중해 줄 만큼 산헤드린 공회는 큰 힘을 갖고 있었어요. 산헤드린 공회원 71명이 모여서 바울을 세워두고 재판을 벌였어요. 죄목은 예수님을 전했다는 이유였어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대제사장이 모여 바울을 공격했어요. 그들은 모두 바울을 죽이려는 같은 뜻을 가지고 마음을 모았어요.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위기를 피했어요. 바울이 이렇게 말했어요. 형제 여러분, 나는 지금 죽은 사람들이 부활할 것이라는 소망 때문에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을 두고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자 바울을 죽이려던 사람들끼리 다툼이 일어났어요. 산헤드린 공회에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있었는데 바리새인들은 부활이 있다고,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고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다가 이곳에 잡혀왔다고 이야기하자 한편이 되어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그들은 이제는 바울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이 있다 없다를 두고 서로를 공격하며 다투기 시작한 거예요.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의 다툼이 커지자 바울을 잡아당기는 이들 때문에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이 다칠까 염려되었던 천부장은 바울을 군인들이 머무는 곳으로 빼내어 보호했어요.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자신을 향한 화살을 다른 곳으로 돌린 것과 동시에 자신을 죽이려는 그들 앞에서조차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던 거예요. 무섭고 힘들었던 하루가 지나고 밤이 되었어요. 그때 두려움 속에 있는 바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성경에 보면 바울 곁에 서서 라고 쓰여 있지만 더 정확한 의미는 아주 가까이 다가가 바로 옆에 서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재판을 위해 산헤드린 공회에 끌려가고 죽을 뻔했던 그날 밤 예수님이 찾아오시다니 바울은 예수님께 큰 위로를 받았을 거예요.
예수님은 바울의 가까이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용기를 내어라. 예루살렘에서와 같이 로마에서도 나를 증언하여야 하리라. 예수님은 바울에게 용기를 내라고 위로하시면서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이것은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바울이 로마에 갈 때까지 예수님께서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했어요. 이 말씀을 들은 바울은 다시 한번 사명을 기억하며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큰 용기를 얻었을 거예요. 죽을 뻔했던 힘든 하루를 끝마친 그날 밤에 말이지요. 바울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절망의 밤, 외로운 밤이 아닌 희망의 밤이었지요. 바울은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 좋은 교육을 받고 자랐어요. 어쩌면 그의 인생은 꽃길만 걸었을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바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꽃길이 아닌 가시밭길과 같은 길을 걸어갔고 편안함, 안전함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아갔어요. 바울은 항상 죽음의 위협에 시달려야 했고 그의 삶은 온갖 어려움으로 가득했지요. 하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않았어요. 안락한 집도, 부유함도, 명예도, 지위도 없지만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길을 바울은 꽃길로 여기며 살아갔어요. 바울이 그렇게 사명을 따라 목숨조차 아끼지 않으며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지혜를 주셔서 오늘 말씀에서처럼 위기를 넘어가기도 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었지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편안한 길, 좋은 길을 찾아 그렇게 살아가려고 애쓰지요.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길이에요. 그 길에서 어려움을 만날 수는 있지만 그 상황을 벗어날 지혜를 주시고 바울을 찾아가 위로하셨던 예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용기 내게 해주세요. 그리고 바울에게 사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진정으로 해야 할 일도 알려주시지요. 여러분은 어떤 길을 택하고 싶나요? 우리가 상상하는 나의 미래의 모습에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신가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당장 눈에 좋아 보이는 길이 아닌 오직 예수님과 함께하는 길이 우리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지혜와 용기와 위로를 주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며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이렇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바울을 혼자 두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시고 지혜와 용기, 위로를 주셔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